여러분, 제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아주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번에는 한샘인테리어 부산 좌천점을 구경하였습니다. 이미 여러분들하고 같이 실시간으로 일 층부터 훑어보긴 했지만 어, 이번에는 좀 더 화질이 좋고 넓게 보이는 고프로로 찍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또 있지만 이렇게 고프로로 찍은 영상은 확실히 화질이 더 좋긴 하네요. 일 층 매장에는 안내 데스크와 그리고 작은 거실, 서재, 그리고 이렇게 침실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날은 미처 캐치하지 못했던 부분인데요. 일 층에 있는 침대가 이렇게 한 사람씩 자기 몸의 체형에 맞게 혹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침대였어요. 집안에 만약에 환자가 계시다면 이런 거 꼭 필수 아이템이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 침대를 꼭 갖고 싶어 했었어요. 가격을 보고 올 걸 아쉽네요. 이 층은 비교적 젊은 부부들 혹은 신혼부부들, 어, 그리고 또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들에게 적당한 그런 가구와 인테리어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매장 한 켠도 잘 활용해서 예쁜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여러 가지 소파와 침실, 드레스룸 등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직접 가서 한번 눈으로 보시고 만져도 보고 앉아도 보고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는지, 그리고 어떤 스타일을 봤을 때 내 심장이 쿵쾅거리는지 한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여자라 화장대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앉아보고 제가 여기에서 화장을 한다면 어떨지 각도도 한번 체크해보고, 그리고 드레스룸은 제가 가지고 있는 옷이나 소품들의 색깔과도 비교해보고 내가 어떤 색을 선호하는지, 수납 공간은 어떤 게 좋을지도 한번 눈으로 보면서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삼 층으로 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는데요. 엘리베이터에는 각 층마다 어떤 것이 전시되어 있는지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요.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이라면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체크해서 그 층으로 바로 가시는 것도 꿀팁이네요. 삼 층에 도착했습니다. 삼 층에도 역시 이쁜 소품들과 거실을 꾸밀 만한 가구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커튼들과 쿠션, 블라인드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 맘에 쏙 드는 이쁜 침실 가구와 붙박이장도 발견했어요.
그 밖에도 다양한 종류의 침실들이 보이는데요. 이 침실을 구경할 때는 그냥 디자인이나 색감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침대 매트리스를 위해서는 또 한켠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매트리스별로 어떤 기능이 있고, 그리고 매트리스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이곳에서는 신발을 신은 채로 편안하게 누워보고 매트리스를 테스트해 볼 수가 있어요.
오, 따뜻해. 따뜻해. 아, 너무 편안해. 포시즌?
여보, 다음번엔 매트리스는 포시즌으로 사야겠어요. 그리고 삼 층에는 이 층에 비해 비교적 크고 넓은 소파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식탁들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잘 차려진 식탁에서 밥을 먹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 눈에 들어온 이 의자. 일 인용 리클라이너는 어디까지 누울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봐야겠죠. 이 정도면, 어, 일하다가 혹시 잠시 낮잠을 자더라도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편안하게. 사 층 매장으로 왔습니다. 사 층 매장에는요, 어, 다양한 연령대의 자녀분들에게 추천해 줄 만한 다양한 공부방, 자녀방, 그리고 서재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어, 어린 자녀도 없고 해서 사 층이 크게 저한테 와닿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막상 사 층을 구경하다 보니 또 이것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흠뻑 빠져드네요.
Building your own business. Don't wait for, don't wait for, don't wait for extraordinary opportunity.
아, 이런 서재에서 책도 읽고 커피도 마시고 그러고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사 층은 자녀방이 전시되어 있는 만큼 혹시 어린 자녀를 데리고 방문을 하셨다면 아이들은 여기서 티비도 보고 책도 보고 부모님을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다시 사 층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바로 이 방은 공주방입니다. 화이트 톤의 침실, 책상, 책꽂이, 바로 이런 방을 제 딸에게 해주고 싶었었어요. 아주 한참을 이 앞에서 움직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방금 공주 컨셉의 방을 보셨다면 이번에는 어, 대부분의 무난한 방을 보고 계십니다. 아주 공부 잘할 것 같은 엘리트들의 방을 보는 것 같죠? 사 층에도 소파가 있었는데요. 어, 색상과 그리고 가죽의 재질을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고를 수 있게 이렇게 샘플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층에 오신다면 이 책상은 꼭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널찍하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책상이 왜 이렇게 높지? 이건 무슨 작업대인가? 어, 전문가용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보니까 요거 요거 아주 물건입니다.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눌러보다가 어디까지 올라가나 끝까지 한번 눌러봤더니 교수님들 수업 자료 아주 많이 펼쳐놓고 그 상태로 서서 수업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높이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것도 어디까지 내려가나 한번 눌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다 키가 다른데 왜 책상 높이는 다 똑같은 거죠? 어떤 책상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없고 한샘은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았습니다. 내 아이 성격에 맞는, 취향에 맞는, 그리고 내 아이 키에도 맞는 그 모든 것을 여기서 한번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이번에는 오 층으로 왔는데요. 바로 한샘 주방이 있는 곳입니다. 한샘 주방은 한샘 인테리어의 꽃 중에 꽃이 아닐까 싶어요. 헌데 보증기간이 십 년이라고요? 와, 놀랍네요. 한샘 주방이라면 모두가 알아주지만 뭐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은 말할 것도 없겠지만 제가 이번에 구경을 하면서 한샘 주방의 수납 공간들에 대해서 저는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여기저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어떻게 놓아도 이쁠 수 있는 위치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숨은 수납 공간들 정말 이쁘고 탐나네요. 제가 다녀본 결과 음, 이곳의 굉장히 큰 장점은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아주 다양한 인테리어를 정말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책자가 아니라 실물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부님들 설거지한 후에 이렇게 아주 널찍하게 그릇들을 살균 소독 한 번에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이곳에 다양한 주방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모두 다 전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재질과 색깔을 고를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큰 주방만 보셨다면 이번에는 신혼가구에 들어갈 만한 그런 주방, 일자 주방도 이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욕실도 구경하실게요. 일반적인 타일이 아닌 한샘만의 특별한 마감재가 있어서, 어, 저는 되게 좋았어요. 오 층의 또 하나의 장점, 주방에 들어가는 오븐이나 싱크대, 수전, 그리고 후드나 가스레인지 등을 한 번에 비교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모여 있더라고요. 자, 이번엔 마지막 육 층 매장입니다. 어, 지금까지 오 층까지는 좀 큼직큼직한 인테리어나 가구가 있었다면 육 층은 생활용품, 가전제품 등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당장 큰 돈 들여서 인테리어를 할 생각이 없으시더라도 육 층 매장에서는 간단한 소품들이나 주방용품만으로도 인테리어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저도 여기에서 몇 가지 득템을 해왔습니다. 제 설명이 다소 지루하거나 길게 느껴졌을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워낙 인테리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이곳에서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한 네 시간 정도 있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제 영상 보셨겠지만 저는 그동안 힘들게 몸으로 인테리어를 했다면 이곳에서는 정말 편안하게 인테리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나신다면 한 번쯤 구경 가시는 거 강추드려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종버튼 꼭 부탁드리고 응원도 많이 부탁드려요. 저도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이만.